사랑하는 서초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자유한국당 예비후보 전옥현입니다. 바로 직전까지 자유한국당 서초갑 당협위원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서초 구민을 위해 공들여 만든 세 가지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세금 폭탄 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평생 모은 재산을 한순간에 세금 폭탄으로 날린다면 우리 후손과 우리의 노후는 누가 책임진단 말입니까? 문재인이 책임져 주겠습니까? No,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집 한 채 가지고 있으면 보유세 폭탄, 팔면 양도세 폭탄, 재건축하면 초과이득세 폭탄. 이러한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적 세금 정책, 제가 반드시 저지시키겠습니다. 국회 차원의 특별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둘째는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철폐하겠습니다. 우리 서초에는 대한민국 어느 지역보다도 재건축, 재개발 단지들이 많습니다. 우리 서초는 전체의 23%가 재건축, 재개발에 해당합니다. 가구수가 약 1만 5천여 세대이고 인구수는 3만 7천여 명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서초 전체 재개발, 재건축 단지가 79개나 됩니다. 그 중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단지가 모두 14개인데 그 중에 우리 서초 갑 지역에는 6개가 됩니다. 그야말로 분양가 상한제에 묶여 재산권 침해를 우리 주민들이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파트 매매 허가제까지 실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헌법을 짓밟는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적 정책을 참아낼 수 있겠습니까? 4.15 총선에서 새로 구성되는 국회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제가 그 역할을 우리 사랑하는 서초 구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셋째는 100만 불 야경 도시 서초를 개발하겠습니다. 서초를 한강과 연계하여 홍콩, 상하이와 같은 100만 불의 야경 도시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서초가 어디입니까? 서초가 바로 서울의 얼굴입니다. 세계적인 기적을 이룬 한강을 끼고 있는데 조명이 좀 밝아진다면 더 아름다운 야경을 즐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런던, 파리, 시드니와 비교해 보십시오.
그래서 서초를 100만 불의 야경 도시로 만들어 국제적인 관광 도시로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아파트와 대형 건물에 시설비와 전기료를 지원하여 조명과 빛의 도시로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세계적인 조명회사와 투자협의를 곧바로 착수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공약을 계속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